안녕하세요, 김지수입니다. 제가 요즘 즐겨봤던 드라마 중에서 미스터 션샤인을 되게 재밌게 봤는데, 미스터 션샤인에 나오는 배우들 중에서 요즘 뜨고 있는 핫한 배우인 김태리 씨가 이번에 단발 레이어드 펌을 해서 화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자분들 흔히 말하는 단발 펌프가 왔는데 미용실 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인터넷을 찾아보다가 짜잔! 이 홈앤펌 제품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집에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셀프펌 제품인데요. 머리를 쉽게 말 수 있는 집게형 로드 열 개와 파마약 일 제, 중화제 이 제, 그리고 꼬리빗까지 함께 들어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홈앤펌 제품을 가지고 셀프 레이어드 펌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같이 해보러 갈까요? 이렇게 셀프 레이어드 펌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왔는데요. 김태리로 변신하기 위해서 제품 안에 들어있는 설명서를 보면서 같이 해볼게요. 드디어 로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컬이 심상치 않은데요? 벌써 김태리 냄새가 나지 않나요? 그럼 머리를 감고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떤가요, 여러분? 배우 김태리 머리 같나요? 아무래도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셀프펌 하다가 머리가 이상하게 나오면 어떡하지? 걱정했었는데 완전 잘 나온 것 같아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여러분들도 이 홈앤펌 제품 하나면 김태리 머리가 되실 수 있답니다. 연예인 펌을 하고 싶으신 분들, 레이어드 펌을 하고 싶은데 미용실 가기에는 부담스러우신 분들, 데이트나 소개팅 하시는 분들까지 이 홈앤펌 정말 추천합니다. 이 제품에 대해 더 알고 싶거나 이 영상을 보고 당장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검색창에 홈앤펌 치면 나오니까요. 한 번씩 검색해보세요. 그럼 안녕!